아, 텐션이 지금 왜냐면 아침 일찍이기 때문이죠. 아, 지금 9시 46분입니다.
초아침.
아, 새벽이죠.
들어가는데 2,000원, 5,000원.
5,000원. Hello. Thank you. Korea. 입장권이요. Let's go. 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와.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저 위에 대박이야. 우와. <laughs> Welcome. Welcome. 와, Water Palace. 안에 들어가면은 그런 왕족의 그림이랑 침실 같은 걸 볼 수 있대요. 그래서 절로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여기서 뭔가 사진 찍고 싶었는데 쓰레기통이네요. Garbage. 뭔가 느낌 있다. 저기 앉아서 사진 찍어야지 했는데 쓰레기통이었어. 와, 여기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와, 저게 뭐지? 용의 머리예요.
Like coconut leaf over there. You can go in over there if you want.
어허, yeah. Dragon head.
Yeah, like this is handmade, handmade by like the artistic people.
Wow. 헉, 저거를 다 일일이 만들었대요, handmade로.
This from the leaf and from the fruit, like the skin from the coconut.
야. 코코넛 나무로 다 만들었대.
This all from the coconut.
와, 대박이다. 헉, 짱이다. I love that.
The head.
야. 진짜 진심으로 제가 본 이런 관광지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돈된 자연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아요.
핸드폰으로 담길지 안 담길지 모르겠어. 근데 눈으로 보는 게 너무 예뻐요. 궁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참. 역시나 이런 화려한 벽 조각들이 맞이를 해주네요. 못 있겠어. 이게 진짜 궁전이었다는 거죠? 아름다움이 사라진 게 이 정도예요? 그럼 도대체 얼마나 아름다웠다는 거지? 어? 엄청 이상하게 생긴 동물이 있어. 봐봐요. 헉, 뭐야 저게? 아니 몸이 엄청 뚱뚱한데 목이 엄청 얇아. 이게 뭐야? 지금 되게 헛것을 본 느낌이에요. 저게 무슨 동물이지? 풍선. 와, 애기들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자, 이제 준비 운동하고. 아, 가자! 아유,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이제 시작인데?
아이고. 애기들은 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야? 아니, 저게 실화야? 진짜 희한하게 생겼다. 어머! 목 달랑달랑 거리는 거 봐. 아, 얘네는 부리가 달랑달랑 거려요. 아이고야.
펠리컨? 그런 거 아니야? 아닌데?
되게 색감이 예쁘다. 예뻐. 되게 색 조합을 잘 썼네. 또 저 하늘색을 써가지고 빨간색이 촌스럽게 보이지 않는 그런 효과를. 생각보다 안 힘들지 않아요? 완전 괜찮은데?
지금 숨소리가 굉장히 ASMR로 들어.
이 정도면 거뜬합니다. One two one two. 아이고, 다 왔다. 와, 올라오니까 바다가 보여요. 우리 드라이버 트리가 또 팁을 줬는데 여기 근처에 아주 괜찮은 사진 spot이 있다고 하네요. 여기에만 있어도 충분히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더, 더, 더 hot place라고 하니까 또 저 같은 Instagrammer가 놓칠 수가 없죠. 다시 한번 새로운 spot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ook at me. Look at me.
저는 지금 heaven에 나와 있습니다. 왜 heaven이냐고요? 그건 바로 5분 뒤에 공개됩니다. 제가 감히 추측해보건대 천국처럼 아름다운 지상낙원이라는 뜻 아닐까요? 진짜 닭이다. 갈기 갈기. 아, 여기 temple에 들어가기 전에 꼭 차려야 할 격식이 있다고 하네요. 이 살룽이라고 허리에 띠를 매는 건데 그거를 꼭 하고 들어가야 격식을 차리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살룽을 구매를 해서 허리에 한번 직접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 진짠지 가짠지 확인해보러 가볼까요?
So you want to go to the temple?
I want to buy 살룽.
Buy salung.
Yeah.
아, 사는 게 아닌가 보다.
No, no buy.
바로, 바로, 바로.
Borrow?
No, no, it's burl. It's a rent. Rent.
아, 렌트.
Rent, rent, yeah.
Yeah, you rent.
I want rent.
Yes, please. Sure, you can choose the color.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쁘다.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이 또 들어간 살룽을 입었습니다.
팬티랑 딱 맞췄네요.
그래요?
어.
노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Let's go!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발리 사람들은 한국말을 정말 잘해요. Korean이라고 하면은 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유나 씨가 top만 입어서 여기는 예절을 차려야 되는 곳이라서
그쵸, 그쵸.
And then
예.
어깨가 노출되지 않게 커버를 한 거라고 합니다.
아하, 오케이, 오케이.
that is also some rule like.
근데 이게 되게 면이 좋아요. 느낌이 좋아. 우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하! 아, 오케이. Let me see. 약간 너무 색깔이 많지 않아?
그러게.
How much just this?
Yeah, 50. Just a minute, yeah?
Yep.
Five.
Okay.
Yeah, thank you.
Have a good day.
Thank you.
얘는 되게 때깔이 좋아요. 얘 되게 명품 치킨이다. Hello, I'm your friend. Hello. Hello.
Let me see. 랄랄랄라. 근데 오늘 옷이랑 되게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 와, 번호표 뽑았다. Hello. 뭔가 의식인가 봐. 아, this it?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야겠는데?
저희가 사진 찍으면 돼.
아, 이게 번호가 있어?
어.
세로로 찍어주세요.
저 잘 찍었나요?
아, 네, 좋아요.
저 감독해도 될까요?
아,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결정되면 알려주세요.
너무 확신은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메시지를 하나 받았는데 여기 현지에 사는 좀 유명한 디자이너 분이신가 봐요. 자기가 자기 브랜드의 옷이랑 액세서리 가지고 같이 화보 촬영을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화보 촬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되게 traditional하고 뭔가 발리 고유의 느낌이 배어 있어서 저한테 너무 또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잘 나왔으면 좋겠다, 기다린 만큼. 저희 기다리기 참 지루해서 저희 감독님은 저렇게 닭을 찍고 계시네요. 왜 저러시는 거죠? 동물농장인 줄.
Next pose. One more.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이거 밑에 mirror를 넣어가지고.
우와, 멋있다. 아니, 진짜 멋있는데요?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저 보여주세요. 이렇게 기다리고 좀 찍기에는 힘들어도 인생샷 하나 찍어 놓으면은 정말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조금 힘들더라도 힘듦과 쪽팔림은 잠시뿐, 사진은 영원히입니다. 그만큼 가치 있다는 거죠.